2024년 10월 가수 진해성이 신곡 부모님의 미소를 발표한다. 이는 음악적 산물일 뿐만 아니라 인생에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전하는 마음의 감동적인 메시지이기도 하다. 이 곡은 트로트 장르의 혁명을 일으키며 진해성의 커리어에 새로운 지평을 열 예정이다. 부모님의 미소는 부모에 대한 사랑과 존경의 심오한 메시지를 전하는 특별한 뮤지컬 작품이다. 무조건적인 사랑과 끝없는 희생을 상징하는 부모의 미소라는 뜻을 노래 제목에서 잘 알 수 있다. 이는 단순한 음악적 산물이 아닌 그의 긴 여정 내내 늘 든든한 버팀목이자 동행이 되어준 부모님에 대한 진해성의 진심 어린 헌정곡이기도 하다. 이번 곡은 음악적 완성도뿐 아니라 의미 있는 메시지를 담아 팬들 사이에서 큰 호응을 얻을 것으로 예상된다. 진해성은 이번 곡을 통해 감정을 전달하는 깊이와 세련미를 드러냈다. 부모님의 미소는 전통적인 트로트뿐만 아니라 개인의 감성과 전문적인 음악적 테크닉이 완벽하게 결합된 곡이다. 이번 곡의 특별한 점은 진해성이 부모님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담아 진솔하고 깊은 감정을 담았다는 점이다. 그는 부모님의 사랑과 지원이 자신의 삶과 경력에 있어서 가장 큰 격려의 원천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노래는 소중한 추억을 담아낼 뿐만 아니라 진해성이 깊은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방식이기도 하다. 진해성은 음악계에서 자신의 역량을 꾸준히 성장, 확장해 나가고 있다. 그는 이번 신곡을 통해 감정 표현뿐 아니라 전통적 음악적 요소와 현대적 음악적 요소를 결합하는 능력을 보여줬다. 그의 목소리는 따뜻함과 친밀감을 불러일으켜 이 곡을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 진해성은 신곡 발표 외에도 댄스, 예능 출연 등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며 다재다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의 노력과 인내는 팬들의 많은 상과 지지로 인정받고 높이 평가되었습니다. 이는 진해성이 실력 있는 가수일 뿐만 아니라 다재다능한 아티스트임을 입증한다. 부모님의 미소는 진해성이 좋은 음악적 작품으로 복고했음을 알리는 곡일 뿐만 아니라 사랑과 가족이라는 깊은 가치를 대변한다는 점에서 진해성의 커리어에서 중요한 부분이 될 것이다. 이는 분명 팬들에게 특별한 선물이 될 것이며 팬들이 가장 좋아하는 노래 목록에 빠질 수 없는 부분이 될 것입니다. 내년 10월 부모님의 미소를 받아 진해성의 진심을 느끼고 함께 나누길 기대해보자.